아부지, 시 서석노, 낭송 박영애. 길고 긴 여름 햇살 너머 붉게 물든 저녁 노을, 버거운 허리 펴고 지는 하루에 아쉽게 바라보며 도랑물에 구릿빛 목덜미 씻어 하루 마치고 겉보리 몇 가마 소달구지 실는 마음도 흐뭇하다. 저울눈 바라보며 손에 쥐어진 종이돈 다져쥐고 장마당 구석구석 싸고 고운 옷 고르고 고등어 한 손 싸들고 코를 자극하는 주막집 돼지고기 굽는 냄새, 고기 한 점에 맑은 술 당겨도 새끼들 눈에 밟혀 막걸리 한 사발 쭉 들이켜고 김치 씻고 돌아섰지. 피할 수 없는 세월 앞에 늙은 몸 드러누워 밝은 햇살 지는 노을에 이슬 마른 눈길 보내고 늙은 몸 고깃국 맑은 술도 물 한 모금만도 못하네.
어버이 사랑, 내리 사랑이었던 것을 매등 어루만지며 끄끄대는 때늦은 그리움. 매등에 키 자란 잔디에 바람소리 스쳐가네.